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른 새벽에 참기름을 어, 짜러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통에 담겨 있는 건 참깨인데 어, 작년에 제가 수확해서 보관해 둔 겁니다. 어, 이게 참깨는 뭐 지역마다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보통 일 점 이 킬로그램를 한 대로 표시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최소 단위로 일 점 이 킬로그램는 가져가야지만 어, 어느 정도 기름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략적으로 한 두 병 정도, 평균적으로 한 두 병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저는 오늘 짤 거는, 어, 두 대 플러스 해서 한 육백 그램 더 담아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이유는 일 점 이 킬로그램만 너무 담아가면은 조금 모자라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십사 년도에 뭐 이렇게 수확을 해서 그 해에, 어, 짜면은 아무래도 기름이 좀 더 나지만은, 어, 한 해가 넘어간 후에 짜면은 좀 적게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일 점 이 킬로그램 한 대 분량으로 짤 것 같으면은 좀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는 가져가야 그래도 어느 정도, 어, 기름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저는 이걸 가져가서, 음, 일단 방앗간에서 기름 짤 건데, 뭐 보시다시피 저는 뭐 티끌도 있고 이게 아무래도 쭉정이도 많을 겁니다. 그래도 이걸 가져가서 하면은 세척기에 넣어서 한번, 어, 흙이라든지, 어, 조금 잔여물 좀 날리고 하면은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가져가고요. 보통은 집에서, 어, 부모님들이 가져가시기 전에 씻어서 가져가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거는 뭐 방앗간에서, 어, 해주는 것도 있고, 못 믿을 경우에는 내가 직접 씻어서, 어, 갖다 주면은 이걸 한번 볶았다가 압착을 해서 그 기름 빼는 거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이 병도 준비를 했습니다. 인터넷에서, 어, 이거 한 박스 구매를 하시면은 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혹은 뭐 집에 좀 술을 드시거나 하시면은 소주병을 모아 놨다가, 어, 가져가셔도, 어, 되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뭐 술을 뭐 많이 먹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거의 소주병 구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따로, 어, 기름병을 구매를 해서 가지고 있다가 한 반 정도 사용하고 이제 남은 게 요 정도거든요. 그 오늘 짜고 나면은 이제 다음에 짤 때는 아마 새로 또 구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또 짜고 와서, 어, 대략적으로 몇 병 정도 나왔고 하는 걸 한번 영상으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아침 새벽에, 어, 방앗간에 가서, 어, 기름을 짜왔습니다. 지금 이게 제가 짜온 참기름입니다. 어, 마른 깨 삼 킬로그램를, 어, 가져갔었거든요. 보통 한 대가 일 점 이 킬로그램인데, 어, 대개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가져가시면은, 어, 이 소주병만 한 기름병으로 약 두 병 정도 나옵니다. 삼백오십 밀리리터라고 돼 있는데 삼 킬로그램 가져가니까 네 배 반 정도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도 만약에 이제 기름을 짤 때 가늠을 하실 때는, 어, 일 점 오 킬로그램에 한 두 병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고, 어, 계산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칠, 팔월 달에 짤 때랑 또 다음 해 넘어가서 짤 때랑은 또 차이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어, 기름이 많이 날 때는, 어, 해참깨를, 어, 볶아서 짰을 때가 좀 많이 나오고, 이게 몇 개월 지나고 나면은 조금 기름량이 좀 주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름은 이게 많이 볶으면은 좀 더 양이 많이 나오고요. 좀 덜 볶으면 저온으로 압-, 볶아서 압착을 하면은 좀 기름색이 연하면서 조금 양이 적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한번 짜면은 확실히 그냥 사서 먹는 거랑, 어, 직접 저희가 짜서 먹는 거하고는 맛도 다르고 향도 다르거든요. 이게 그냥 뚜껑뿐만 아니라 옆에만 지나가도, 어, 고소한 냄새가, 어, 완전히 풍겨납니다. 그래서 이거 일부러 짜서 먹는 경우도 많고 하니까 혹시라도 뭐 밭이 있고 하면은 조금만 한번 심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가정은 조금 번거로운 게 많지만은 한번 이렇게, 어, 참깨 짜먹고 나면은, 어, 귀찮은 것도 잊을 만큼, 어, 또 재배를 개-, 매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라는 뜻에서, 어, 영상을 잠깐 찍었고요. 어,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 어, 한 병을 만드는 데는, 어, 대개 한 육백 그램, 음, 그러니까 일 점 이 킬로그램 한 대에 두 병 정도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어, 오늘 참기름을 짜고, 어, 나온 유박, 어, 깻묵입니다. 깻묵 두께가 지금 한 오 센티미터 이상, 한 십 센티미터 이하 정도 되는데 이게 삼 킬로그램 양입니다. 어, 유박을, 어, 지금 보시다시피 이 손을 대면 요게 압착이 돼서 음, 우리 종이짝처럼 이렇게 떨어져 나옵니다. 이것을 왜 갖고 거름으로 쓰면 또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뭐 요런 하단이나 혹은 이제 뭐 작물을 심으려는 곳에 대량으로 요걸 깨서 심으면은 아무래도 어, 유박이 좋은 거름이 되기 때문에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름을 짤 때 본인이 짠 거는 달라고 하면은 이렇게, 어, 원형으로 된 걸 주시거든요. 그래 가져오셔서 음, 어, 물을 우려서 뭐 주시는 방법도 있고요. 어, 저처럼 그냥 가루를 내서 이런데 뿌려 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물론 주실 때 좋은데 이 집안에 주실 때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고소한 향도 나고 하기 때문에 간혹 이 들쥐나 이 두더지들이 또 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어, 밭에서 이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집안에 뭐 이런 하단에 뿌리는 거는 좀 비추천 드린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사소한 건데도 발생을 하고 또 미숙된 퇴비에서도 조금은 이 들쥐나 이런 게 좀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좀 한 일 년 묵힌 걸, 어, 집안에 있는 퇴비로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처음에 몰랐을 때는 미숙되든 말든 그냥 넣었더니 땅굴도 파고 뭐 지나다니고, 그나마 저희는 고양이가 있어서 그 들쥐 같은 거 잡았는데, 여러분은 저처럼 실수하지 말라는 뜻에서 잠깐 영상을 찍었습니다.